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H입니다. 오늘 또 우리 Lifting Simulator 업데이트가 돼서 와, 엄청 빠르다. <laughs> 이거 말이 돼? 스피드? 아, 지금 칠 환생했습니다. 여러분들 업데이트 되자마자 환생 바로 해줬고요. 자, 한번 확인하러 가시죠. 자, 이번에 새로 나온 게 뭐냐면은 일단은 이거부터 봐야지. 우리 근육, 근육, 근육. 자, 요게 마지막이었었는데 지금 칠 나왔고 요거 십구. <gasps> 뭐야, 에이치피 곱하기 십구 케이? 아, 엄청 많네. 거기다가 요거는 백, 와, 이제 아마도 다음에 영상에 찍을 때 마지막까지 한 번에 찍을 것 같은데, 에, 전에 말씀드렸던 꼼수는 이제 안 통해요. <laughs> 코인이, 어, 그때는 엄청 많이 줬거든. 한 번 사면은 사십구 로벅스로 그때 영상 보셨다시피 전 영상인가 전전 영상인가? 어, 보셨다시피 그냥 이거 사면은 바로 환생이었어. 어, <laughs> 이거 조금 그냥 키운 다음에 사면은 바로 환생이었는데 이제 그게 안 통해요. 삼, 사, 이 티이기 때문에 아, 아주 멉니다. 어, 일단은 자, 셀 됐고, 자, 이제 한번 또 새로 나온 거 보시죠. 뭐가 나왔냐면은 전에 마지막이 우리, 어, 어디 보자. 우리 요거 무기였죠? 요거인데, 자, 싱글, 어, 시그널 타워, 그리고 스톤, 그리고 유에프오. <laughs> 일단은 제가 뚫은 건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한번 또 어디까지 뚫어놨나. 자, 이것도 삼십이 큐고, 자, 얼마나 센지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 일단은 자, 유에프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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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우와, 유에프오다. 우와, 나는 악마다. 다 괴롭힐 거야. 이거 초록 주먹입니다, 여러분들. 우와, 나는 악마다. 우와, 이 등도 괴롭힐 거야. 어, 안 죽는다. 건들지 말자. <laughs> 우와, 폭주하고 있습니다, H가. 우와, 우와, 우주선 들고. 그럼 다른 것도 들어볼까? 일단 내가 뚫은 것만 한번 들어봅시다, 여러분들. 어디 보자. 이거 한번 들어볼까? 자, 피라미드? 뭐지, 이게 정확히? 너무 커서 자꾸 걸려요, 여러분들. 우와. 자, 또 다른 거 한번. 자, 껴보자. 우와. 커진다. 저 친구도 칠인가 육인데 왜 이렇게 안 죽냐? 어, 자, 일단은 이렇게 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와. 야, 아마도 다음 영상에는 팔, 그 다음에 구 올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우와, 나는 <laughs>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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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야, 근데 이거 계속 업데이트 되면은 얼마나 커질라 그러냐? 어, 못 꼈네. 다시 유에프오 껴주고, 어디 보자. 일단은 환생하려고 그러면 앞으로는 한 이틀에 한 번 환생할 것 같아요. 어, 일단 첫 번째 거는 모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환생하는데 수월했는데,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아, 제가 이제 잠수 뛰어가지고 몇 시간 돌렸지? 열 시부터 한 일곱 시간 돌린 것 같은데, 어, 환생이 안 되고 있습니다. 와, 얼른 환생해갖고 다 점령해버리겠어. 근데 이 친구 안 죽는데, 이거? 얼마나 많이 찍은 거지? 안 죽는데? 환생도 육인데?
육환생인데 왜 이렇게 안 죽지? 자, 여러분들 다른 서버 왔습니다. 어, 여기 깡패 있다. 와, 나도 깡패놀이 해야지. 어디 있어 깡패? 와, 나도 깡패 될래. 와, 나도 거인이다. 와, 와, 날라다닌다. 와, 다 부셔버리겠어. 우와. 근데 사실은 이렇게 커지면은, 커져서 괴롭히는 건 여러분들 재미가 없잖아. 그래서 우리 또 에, 전에 했던 모기 모드로 한번 얼마나 센지 한번 보자. 여기 발에 숨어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피 다나? 어, 피가 아주 조금 나네, 여러분들. 어. 아, 주먹질한다. 깡패다. 깡패 발견! 변신! 우와, 깡패다. 다시 팔아주고. 안되겠다. 이거 너무 커져갖고 또 연필로 해야겠다. 연필로 티 조금만 별로 안 나게 연필 들고, 자, 연필 들은 채로 짝짝 됐다. 이 정도면 되려나? 싸우자! 와, 이 정도니까 된다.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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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필 한 두 번 하니까는 아, 강해졌어. 싸우자! 이제 할만해. 싸우자! 이 거인은 과연 피가 달 것인가? 어, 피 안 나나 본데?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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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모드! 왜 죽는지 모르겠지롱. <laughs> 왜 죽는지 이유를 모르겠지롱. 어, 피 안 달어. 환생 많이 했나? 와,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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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학도 있고, 아, 여기 주먹, 아, 깡패도 잡았고. 와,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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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이 친구 피 안 난다. 와, 이 친구 환생 많이 했나 보다. 와, 아니네. 와, 괴롭혀야지. 와, 괴롭힐 거야. 와, 여기도 주먹 날린다. 연필이 좀 더 들어서 요 정도면 되나? 와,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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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와, 연필을 좀 더 들어서 싸우자. 왜 이렇게 안 죽어 너? 너 환생 많이 했냐? 왜 이렇게 안 죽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나는 안 때리는데 근데 저 친구가? 와, 여기 거인 있다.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와, 나 죽어. 와, 죽었다. <laughs> 이게 은근히 환생을 많이 하면 연필 가지고 노는 게 재밌어요. 적당한 크기로 어, 짱 먹어보는 게 재밌습니다. 아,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을까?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 아파 아직. 아, 연필로 더 운동해야겠어. 어디 갔어? 우와, 여기 날개 봐봐. 우와, 멋있다. 우와, 이 캐릭터 엄청 멋있는데? 우와, 주먹질. 자, 일단은 <laughs> 오늘은 Lifting Simulator 이제 업데이트 되고 한번 해봤고, 다음에 또 주먹이 어떤 모양인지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자, 다음에는 아, 이 색깔대로 나가긴 하네. 하네. 육에 이제 암흑, 지금 칠에 지금 초록색 주먹 나가고, 다음은 빨간색 주먹이겠네. 어, 원래 약간 이제 주황색 있었는데 완전 새빨간 주먹일 것 같아, 다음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업데이트 되면은 여러분들 빠르게 찾아뵙는 게 아니고, 어, 죄송합니다. 환생 하면은 또, 어, 이번 환생은 좀 천천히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류, 우와, 나는 연패이던 사나이.